지금부터 머릿속으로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학창시절부터 알고 지냈던 사람이 있는데 나보다 학력도 안 좋고 머리도 안 좋은 아이였습니다. 그런데 나보다 더 많은 돈을 벌고 있는 것을 알았을 때 여러분의 기분은 어떤가요? 놀랍게도 이런 일은 극히 드문 케이스가 아닌 매우 흔한 케이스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부를 쌓을 때 지능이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이것이 과대평가되어 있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합니다. 오히려 너무 똑똑해서 파산 엔딩을 맞게 되는 케이스도 많습니다. 이번 영상에선 똑똑한 사람들이 오히려 돈을 벌지 못하는 이유, 그리고 평범하게 보이는 사람들이 부자가 되는 이유를 말해보려고 합니다. 우리 모두는 어렸을 때부터 머리에 이런 주입을 받고 자랐습니다. 학창시절 반에서 가장 우수한 아이들은 좋은 성적을 기반으로 명문대에 진학하여 미래에 큰 일을 할 것으로 기대를 받습니다. 반면 그렇지 못한 나머지 학생들의 미래의 삶은 그들보다 힘들 것이라고 주입받으며 자라왔습니다. 공부를 많이 하면 할수록 더 똑똑해질 것이고 그것이 자연스럽게 더 많은 돈을 벌게 해줄 것이라고 생각하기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학위를 따기 위해 십수년의 시간을 투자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점이 있는데, 지능은 학문적 지능과 실용적 지능이 있고 우리가 학창시절에 똑똑한 사람을 구분짓는 것은 오로지 학문적 지능으로 평가합니다. 학문적 지능은 학교나 시험에서 요구되는 능력이고, 실용적 지능은 문제 해결 능력, 상황 판단력, 인간관계, 감각 등 일상과 사회에서 적용 가능한 지능입니다. 더 쉽게 말씀드리면 학문적 지능이 뛰어난 사람들은 보통 수능 만점자, 경시대회 수상자, 박사, 석사 학위 소지자, 그리고 논문을 잘 쓰는 사람 등을 뜻하며, 실용적 지능이 뛰어난 사람들은 장사 잘하는 자영업자, 협상에 능한 세일즈맨, 리셀러, 투자자 등이 해당됩니다. 그리고 학문적 지능이 뛰어난 사람들은 정답이 있는 문제를 잘 풀고 시험 점수, 성적, IQ 수치로 쉽게 측정이 가능하며 이론, 공식, 구조화된 지식을 다루는 데 강하기에 교육 시스템에서 높게 평가를 받는 자들입니다. 반면에 실용적 지능이 뛰어난 사람들은 정답이 없는 문제를 최대한 유리하게 해결하며 사람의 감정, 분위기, 눈치 등 상대방의 신호를 잘 읽으며 시험 성적은 별로지만 사회생활에서 생존율이 높습니다. 즉, 모든 책을 읽고 모든 학위를 취득하여 모든 지식을 갖출 순 있어도 이것이 부를 보증해주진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여기 거대한 미로 앞에 두 사람이 서 있습니다. 한 사람은 학문적 지능이 뛰어난 사람이고 다른 한 사람은 실용적 지능이 뛰어난 사람입니다. 이 미로 탈출에 성공하면 막대한 부를 거머쥘 수 있습니다. 학문적 지능이 뛰어난 사람은 미로에 들어가지 않고 우선 전체 경로를 파악하려 하며 지도를 그리기 시작합니다. 실용적 지능이 뛰어난 사람은 일단 서둘러 들어가 버립니다. 그리고 내부에서 방황하기 시작합니다.
막다른 곳에 가기도 하고 방향을 잘못 틀거나 같은 자리에서 빙글빙글 돌기도 합니다. 실수를 할 때마다 되돌아가서 다른 경로를 시도하다 또 막히는 경우가 많지만 가끔씩 제대로 된 경로로 가게 됩니다. 그러나 조금씩 조금씩 실용적 지능이 뛰어난 사람은 출구에 가까워지고 있지만 학문적 지능이 뛰어난 사람은 여전히 완벽한 계획에 집착하여 출발선에서 계획을 짜고 있습니다. 누가 불을 먼저 거머쥘지는 너무 명백합니다. 중간 과정에서 수많은 실수를 하더라도 실용적 지능이 뛰어난 사람이 미로를 조금씩 헤쳐나가는 동안 학문적 지능이 뛰어난 사람은 입구에서 계속 계획을 세우며 수많은 실패를 계산하고 있을 테니까요. 이들에게는 길을 잘못 들어서 막다른 골목에 부딪혀 시간을 낭비할까 두려워 완벽한 계획을 계속 입구 앞에서 만들어내려고 합니다. 무엇보다도 이들이 이렇게까지 완벽한 계획을 만들려는 이유는 이들은 어렸을 때부터 끊임없이 주위로부터 똑똑하다는 말을 듣고 자라왔으며 똑똑한 것이 자신의 정체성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혹시라도 실패한다면 이건 단순한 좌절이 아니라 정체성에 대한 공격이 되어버립니다. 경영대학원에서 만점을 받은 사람이 석사 및 박사 학위를 받은 후 대학 교수가 되지만 실제로 창업을 하지 않는 이유가 이것 때문입니다. 만약 실패해버린다면 지금까지 자신에게 똑똑하다고 말해왔던 사람들의 생각이 변할 수도 있는 것이 두렵고 위험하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결국 항상 똑똑하다는 말을 들어왔다면 무언가에 실패할 경우 완전히 바보처럼 보여지고 느껴질 수 있으며 이는 받아들이기 힘든 일일 겁니다. 그렇다면 똑똑한 사람은 전부 부자가 되지 못했을까요? 물론 그렇지 않습니다. 똑똑한 사람들 중에서 부자가 된 사람 중엔 공통적인 특징이 있는데 그건 바로 과잉사고에서 벗어난 사람들이란 점입니다. 모든 리스크를 회피하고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하려는 경향이 있는 건 보통 과잉사고에서 비롯되는데 여기서 벗어난 사람들은 남들이 모르는 정보나 불공정한 이점이 있는 게 아니라 다음과 같은 핵심 이유 때문입니다. 첫째, 세상은 정답을 말하는 사람보다 정답 없어도 밀고 나가는 사람을 보상합니다. 공부 잘하는 사람은 정답을 찾는 데 익숙하지만 세상엔 정답이 없고 시장은 매일 바뀝니다. 반면에 이들은 현장 경험을 통해 감을 익히고 사람이 돌아가는 흐름을 빨리 캐치합니다. 부자가 되려면 사람 심리, 돈 흐름, 네트워크 감각이 중요한데 이건 교과서엔 없습니다. 둘째, 공부 잘하면 좋은 직장에 가지만 실제 부자가 되는 건 100% 직장 바깥에서 이루어집니다. 똑똑한 사람일수록 좋은 회사, 안정된 루트를 목표로 삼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미 정해진 판 위에서 승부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일부 사람은 기성 시스템 바깥에서 기회를 찾고 새로운 시장을 발굴하거나 무에서 유를 만들어냅니다. 당근마켓, 자영업, 크리에이터, 플랫폼 장사 등이 해당되며 이들은 틀 안 교육으로는 배우기 어려운 분야입니다. 셋째, 우스갯소리지만 돈은 똑똑한 사람보다 뻔뻔한 사람을 좋아합니다. 고학력자일수록 체면과 자존심이 강해 내가 이런 걸 어떻게 해, 이건 내 레벨이 아니야 라는 생각이 걸림돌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 이들은 자기 이미지보단 생존과 돈이 우선시되며 뭐든 도전하고 안 되면 또 다른 걸 시도합니다. 따라서 현실적이고 감정에 둔감한 사람이 결국 돈 벌 확률이 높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론은 실패를 피하게 하지만 유연함은 성공을 끌어옵니다. 배운 게 많으면 오히려 머리가 무거워져서 이건 불가능할 것 같다, 그건 규제가 있어, 저건 리스크가 크다 같은 식으로 기회를 계속 놓칩니다. 반면에 잘 모르는 사람은 그냥 해보고 그 와중에 배우고 배운 것보다 적응이 빠릅니다. 돈의 세계는 공부 잘함이 아니라 빨리 적응하고 변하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니까요. 결론적으로 중요한 것은 마음가짐이며 인생은 무료 체험기간 또는 환불이 제공되지 않는다는 점을 이해해야 합니다. 몇 년 동안 이론적으로 계획하고 준비할 수는 있지만 목표를 향한 첫 발을 내딛기 전까지는 모두 추측에 불과합니다. 만약이라는 끝없는 순환에 갇혀있는 대신 지금 내가 당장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자문하고 즉시 실행에 옮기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역시 미래의 결말을 모른 채 하루하루 자신만의 스토리를 쓰고 있습니다. 따라서 불확실성에도 불구하고 행동에 옮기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인생의 대부분은 불확실합니다. 성공과 실패의 차이는 지능이 아니라 행동이며 행동하는 사람은 언제나 똑똑한 사람을 이긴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